네, 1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찬송 208장 내 주의 나라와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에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약한 자를, 부족한 자를, 죄인된 자를 부르셔서 주님의 아들, 딸 삼아주시고 주의 백성 삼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의 백성이 되었사오니 주의 뜻대로 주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그 마음의 힘과 소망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3절로 17절까지의 말씀, 새로운 관점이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합독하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다. 무리가 모두 예수께로 나아오니 그가 그들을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레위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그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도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한자리에 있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를 따라왔다는 것이다. 바리새파 율법학자들이 예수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는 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은총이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마가복음 전체가 사람을 부르시는 주님이시죠. 제자를 부르시고 죄인을 부르시고 사람을 부르십니다. 특별히 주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주님이 어떠한 사람들을 부르셨는가 하는 이제 말씀의 제목이죠. 말씀이죠. 주님께서는 길을 가시다가 14절 말씀에 레위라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레위가 가진 직업이 뭐냐? 세관에 앉아있다 말합니다. 세리죠. 세리는 좋은 직업이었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는 직업이었죠. 하지만 세리는 두 가지 면에서 나쁜 직업이었습니다. 하나는 그들이 사람들에게 필요 이상의 돈을 걷는 마치 도둑질을 하고 사기를 치는 사람들과 같다, 사람들에게 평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은 나쁜 직업이었고요. 또 세리들은 그 걷는 세금을 로마 정부에게 갖다 바쳤기 때문에 그들은 민족의 반역자라는 낙인이 찍힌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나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로마 사람들과 가까이 했었고 권력도 갖고 있고 돈도 갖고 있던 사람들이 바로 세관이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세관에 앉아있던 레위를 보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제자로 부르시는 거죠. 주님의 사람으로 부르십니다. 그랬더니 레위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라가죠. 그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레위는 그 부르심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는데 자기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세리가 있어요. 같이 세금을 걷고 살던 저 친구 여기 있네, 저 친구도 여기 있네, 저 친구도 여기 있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이 세리들이 거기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근데 또 그것만이 아니라 죄인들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 죄인들이라고 하면 진짜로 나쁜 짓을 한 그런 죄인들일 수도 있겠지만요. 당시 이스라엘의 법에 의해서, 다른 말로 하면 종교적인 법에 의해서 저 사람들은 더러운 사람들이야, 종교적으로 더러운 사람들이야, 이렇게 핀잔을 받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꼭 맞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 교회는 이제 지금은 다양한 문화적인 형태가 있지만 저 이제 예전에 좀 문화적으로 보수적인 교단에 속해서 어릴 때 신앙생활했어요. 장로교 쪽에서. 거기서 술을 마시면 이제 큰 죄처럼 생각하고 그랬죠. 근데 항상 교회에 술을 마시고 오는 형이 좀 있었어요. 그러면 오면은 성도들이 다 싫어요. 인상 찌푸리고. 그런데도 그 형님은 항상 이렇게 술을 마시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가시더라고요. 그때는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그분은 그 술을 마셔야만 될 만큼 삶이 괴롭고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교회 오면서 술을 마실 수가 있어? 저럴 수가 있어? 이렇게 많이 좀 판단하고 좀 어려운 말도 그 사람에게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경에 보면 그 사람은 이제 죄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큰 죄를 저질러서 죄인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하면 안 되는 더러운 일을 한 사람, 이렇게 좀 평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 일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어울리지 못하는 세리들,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요. 그 제자들과도 함께 있었다고 오늘 본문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말하냐면 15절 보면 이런 사람들이 많았다고 말합니다. 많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왔던 예수님의 교인들이 대부분이 다 사회적으로 더러웠던 사람들, 죄인들, 그 돈도 좀 있었지만 손가락질 받았던 민족의 반역자들, 이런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뭐 요즘으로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그런 교회 구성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을 보고 바리새파 율법학자들이, 바리새파는 율법을 아주 경건하게 지켰던 사람들이고 민족주의자들이었어요. 그리고 돈을 좋아했지만 그 당시에 바리사이들은 꽤나 청렴하고 결백하고 가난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말씀 중심으로 목회도 잘하고 열심히 하는 가난한 목회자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근데 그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보니까 너무 못마땅합니다. 왜 죄인들하고 저렇게 어울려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 당신도 랍비일 텐데. 그러면 죄인들하고 어울려 먹으면 당신도 더러워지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게 점잖지 못한 사람들하고 어울려 다니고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해서 목회 되겠어요? 그러면 당신 이렇게 좋은 사람들하고 어울리지 못해요. 자꾸 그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면 이렇게 좀 평판이 안 좋아져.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데 목회자라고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정말로 그래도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괜찮고 좋은 분들하고 어울리면 목회도 편하고 좋고 그럴 텐데 좀 나쁜 행동하는 것 같고 좀 더러운 모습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같이 하면 뭐 TV로 보고 뭐 쇼츠로 보고 그럴 때는 아, 이분은 훌륭한 목회자야, 대단한 분이야, 좋아요 누르고 이런 분이 있어야 한국교회가 발전해, 이런 분이 정말 예수님이지라고 말하지만 막상 그런 분이 내 옆에서 목회를 한다 생각하면 대부분은 그렇게 뭐 좋아하질 않더라고요. 예, 그냥 화면 너머로 볼 때는 좋다고 말하지만 그가 나의 목회자가 되거나 내 옆에 그런 목회자가 있다면 그건 좀 다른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경우가 그런 것이죠. 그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많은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이제 바리사인이 예수님을 핀잔한 얘기를 예수님이 듣고서 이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 필요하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게다가 죄인된 세리를 제자로도 부르셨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똑똑하고 돈이 많고 신분이 좋은 사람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셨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은혜 받은 자.
나의 부족함과 부끄러움을 잊지 않는 자, 그 증거를 가지고 있는 자, 은혜의 깊은 고백을 부인할 수 없는 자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은혜 받게 하시고 과거가 아니라 주님을 향해 돌아서는 삶으로, 주님의 제자의 삶으로 살게 은혜를 주시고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들 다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이기심이 많고 교만하고 쉽게 정죄하고 차갑게 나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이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우리를 주님께서는 죄인이라 생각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부르셨어요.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의인이 아니었어요. 죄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더욱더 필요로 하는 것이고요. 주님의 은혜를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행한 것이 없고 내 자랑할 것이 없기 때문에 죄인을 부르신 예수님, 나를 부르신 예수님, 그 주님만을 자랑하는 것이죠. 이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여기 나와 있는 바리새파 율법사처럼 예수님이 하신 행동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또 죄인들과 어울리는 사람들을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용서받은 죄인인 것을 기억하면서 나 또한 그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목회하던 교회에서 새 가족 교회를 많이 이제 좀 더 관심을 갖고 기울여졌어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주일에 한정된 시간과 장소에서 누군가에게 다가서야 되기 때문에 목회자의 몸이 하나니까 뭐 수십 명, 수백 명에게 관심을 줄 수 없잖아요. 새 가족이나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하고 가까이 하면은 삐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사님이 저런 사람만 좋아해. 새 가족만 챙겨. 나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나를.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어도 아직도 사랑을 덜 받은 거예요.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목회자나 다른 사람의 사랑으로만 내가 먼저 사랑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린 다 사랑받아야 되겠죠. 목회자도 사랑받아야 되고 누구나 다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죄인들을 부르러 왔다. 나는 환자를 부르러 왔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정말 그렇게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정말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겸손함으로 목회자나 다른 분들 나와서 나도 사랑이 필요합니다. 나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차라리 그렇게 <laughs> 사랑받는 자로 겸손한 자로 오면 낫겠죠. 그러나 나는 교회에 오래 다녔고 나는 이만큼 됐으니까 난 이만한 사람이야. 그러니 나를 먼저 알아줘야 돼. 이건 사랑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 욕구죠. 내가 권위로 다른 사람들이 서고 싶은 거예요. 그걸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오늘 우리는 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부족한 사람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러니 나도 어느 누구도 다 내가 죄인됨을 안다면 먼저 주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부름받은 사랑을 받았다면, 충만을 받았다면 이제 또한 그 받은 사랑으로 또 다른 죄인들과 연약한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다가서서 손 내밀고 사랑할 줄 아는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으로 참된 신앙이, 그리고 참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한 주간도 또 다가오는 주일을 준비하면서 사람들이 나에게 인사받기 전에, 나를 알아주기 전에 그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다가서고 내가 먼저 축복하고 내가 먼저 예수님처럼 그들에게 다가서자, 그런 마음으로 주일을 준비하시고 모임을 준비하신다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그런 나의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고 존경하는 그런 주일이 되고 그런 주님의 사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나 또한 사람들에게 다가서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